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남성 숏팬츠입니다. 총 18개의 남성 숏팬츠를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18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7,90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29,800원입니다. 남성 숏팬츠의 평균 가격은 16,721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5,894개입니다. 남성 숏팬츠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5위 상품입니다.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 가성비 대비 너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4위 상품입니다. 사이즈는 맞고 몇 번 빨면 좀 더 얇아질 것 같은 느낌, 시원할 것 같은 받자마자 세탁 중입니다. 3위 상품입니다. 깔끔하고 핏도 예쁘고 허리도 잘 잡아줘서 운동할 때 입기 딱 좋습니다. 2위 상품입니다. 구입 날짜 2022년 3월 17일, 배송 일자 2022년 3월 18일, 제품 정보 네이버 한개. 지난번에 이 바지를 그레이 색상으로 구입을 하고 나서 직접 입어보니 바지가 괜찮아서 네이비 색상을 하나 더 구입한 경우입니다. 1위 상품입니다. 아들 실내복으로 재구매. 상품명 슈퍼드라이 루즈핏 풀반바지, 재질 폴리에스터 나일론, 길 2 2X라지 오브 길이 사이즈 허리 40 힙단 면 63 총 길이 53 네이비 컬러 XL로 잘 맞고 실내복으로 편하게 착용 중에 부드럽고 신축성 좋아서 이번엔 널널하고 시원하게 입으려고 블랙 2X라지로 구입했더니 생각보다 사이즈가 많이 넉넉합니다. 감사합니다. 민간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